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7월 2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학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긍정학원을 시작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여러분 한 3분의 1만큼 정도 왔습니다. <clears throat> 전 책을 읽어드리고 있고요. 이 책을 저작권 침해를 받는지 봤죠? 제가 이거 전체 다 읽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조각조각 내면 어떨지는 한번 제가 고명환 작가님 만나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발적으로 선택하고 치열하게 몰입해서, 어제 얘기했던 게 자발적 피로를 선택하라. 명환아, 나는 욕지도에 못 갈 것 같아. 송은이, 코미디언 송은이가 그렇게 얘기했죠. 자발적으로 선택하고 치열하게 몰입해서 일을 끝냈을 때 느끼는 개운은 개운한 피로감이다. 아주 개운한 피로감이다. 이 피로는 쾌락이다. 반면 시간에 쫓겨 미루고 미루다가 억지로 일을 해서 생기는 피로는 고통이다. 여러분, 내가 자발적으로 해서 하는 그 고통은 쾌락인 거죠. 쾌락. 시간이, 돈이, 욕심이 우리에게 시키는 일에서 생긴 피로는 고통이다. 그래서 게으른 사람들은 나는 하는 일도 없이 왜 이렇게 피곤하냐라는 말을 달고 산다. 자기의 가장 이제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의 문구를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자기의 가장 큰 소망은 좋은 책을 쓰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남편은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것은 그가 제일 싫어하는 일이었다. 그는 증오하는 돈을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중략. 그는 증오하는 돈을 죽어라 하고 벌었으나 남는 것은 빚뿐이었다. 중략. 남편의 눈꺼풀 위로 피로가 덮개를 이루듯 쌓여 있었다. 중략. 금방이라도 까무러칠 것 같다. 난장이가 쏘아올린 글이고요. 소외된 도시 하층민의 고통을 다룬 조세희 작가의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에서 피로가 등장한다. 신혜는 남편을 보며 말한다. 죽어라 돈을 벌었지만 남는 거는 빚뿐이며 쌓이는 건 피로뿐이라고. 돈을 벌어야 해서 시간에 쫓겨가며 남이 시키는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하는 욕심까지 가질 때 느끼는 피로감이야말로 최악의 고통이다. 개운하고 시원한 자발적 피로감을 느껴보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가장 쉬운 방법으로 바로 독서, 독서. 독서를 하면 저 고통스럽고 졸리고 엉덩이도 아프고 지루하다. 하지만 스스로 선택한 고통에서 몰입의 순간을 경험할 때, 경험해 보십시오. 책 속에서 해답이 발견될 때 고통은 쾌감으로 변한다. 독서가 고통이 아니라 쾌감으로 변하는 순간 당신은 자발적 피로감을, 돈의 선순환을 이 세상에 모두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다. 여러분, 너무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독서가 몰입하는 순간, 독서에서 몰입을 해야 되죠. 독서를 몰입해야 되고, 힘들고 어려움을 계속 이겨내면서 이제 몰입하고, 그렇게 이제 책 속에서 해답이 발견될 때 고통은 쾌락으로 변하고, 이제 더 이상 고통이 아니고 쾌감으로 바뀌고, 당신은 자발적 피로감을 갖게 되고 돈의 선순환을 갖게 되고 알게 되고 이 세상을 모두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독서입니다. 지금 제가 매일 아침 하는, 여러분도 하루 하고 있는 그 독서를 여러분 이거 아주 귀중한 말을 오늘 하루 종일 한번 저도 계속 가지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를 하고 어렵죠. 되게 졸립니다. 독서하면 계속 졸리고 그렇지만 거기서 쾌감을 얻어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바꿔보는, 나의 인생을 바꿔보는 역전, 이 변환점이 되는 거죠. 내 인생의 피로감, 남에게 끌려다니는 일만 했다면 이제 독서를 하고 그런 고통을 이겨낸 다음에는 이제 그것을 이제 돈도 만들어집니다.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 피로감, 그 다음에 돈의 선순환, 그 다음에 이 세상을 끌고 가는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 다섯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줬더니 그들이 행복한 삶을 살게 해줬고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고 나도 행복해졌습니다. 행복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따라왔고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고쳐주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더 행복해져서 저도 더 행복해졌습니다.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독서가 전환점을 만드는 거죠. 제 전환점, 이 변곡점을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내려가고 있었다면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거죠. 그것이 바로 올라간다는 것이 그냥 내 내공이 쌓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